합동예장총신 강의를 시작합니다. 오늘은 영적 법칙에 관해서 살펴보고자 합니다. Spiritual law, 영적 법칙이 있어요. 한번 봅시다. 그리스도인과 세상 사람과의 차이는 세상 사람에게는 정이나 호감만 있고 그리스도인에게는 사랑만 있다는 것이 아니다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은 호감, 정 이런 건 있다. 근데 사랑은 없다. 그리스도인은 그 대신에 사랑만 있다. 이것은 틀린 말이다. 이것입니다. The difference between a Christian and a worldly a person is not only affection or likeness for the worldly person, but not only love for a Christian. 세상 사람이 특정인을 친절하게 대하는 이유는 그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좋아하기 때문에 그 사람한테만 친절하게 대한다. 이 뜻입니다. 이게 자기가 좋아하지 않는 사람한테는 친절하게 대하지 않는다. 이게 특정인만 좋아한다. 이 뜻입니다. 그러나 누구에게나 힘써 친절을 베푸는 그리스도인들, 이게 누구한테나 그가 이제 특정인이 아닌 그러한 그리스도인은 갈수록 더 많은 사람이 좋아지게 된다. 이거 한번 실천을 한번 해 보실 필요가 있어요. 크리스찬들 중에서도 자기가 좋아하는 사람만 선택해서 좋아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말고 세상 사람처럼 그렇게 하지 말고 아무나 친절을 한번 베풀어 보세요. 그러면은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사람이 좋아지게 됩니다. 이게 처음부터 좋아서 친절을 베푸는 게 아니라 아무한테나 누구에게나 친절을 한번 베풀어 보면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사람이 좋아진다. 이거는 세상 사람들이 할 수 없는 것입니다. 특히 유독히 크리스찬들은 얼마든지 실천이 가능한 그러한 내용이 될 수가 있어요. 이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The reason people around the world treat certain people kindly is because they like him. But as Christians who strive to show kindness to everyone, more and more people get better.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사람이 좋아지더라. 친절 한번 베풀어 보세요. 여러 사람에게. 그럼 그 사람들이 가면 갈수록 더 좋아지는 것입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은 특정인만 좋아하거든요. 이 차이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좋아질 줄로 상상도 못했던 이들까지도 그렇게 좋아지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이 영적 법칙은 안타깝게도 역방향으로, 순방향이 아닙니다. 역방향으로도 작용이 되는 거, 이게 이제 무서운 것입니다. Even those who didn't even imagine it would get better at first. Unfortunately, this spiritual law works in the opposite direction as well. 역방향으로도 작용을 한다. 그러면 그게 어떻게 작용하는가를 봅시다. 독일에는 옛날 2차 대전 전에 2차 대전 기간까지 포함해서 아마 처음에는 유대인이 미워서 학대를 하고 학살을 했겠지만, 유대인이 미워서 처음에는 학대했는데 학대하다 보니까 나중에는 학대했기 때문에 훨씬 더 미워지더라. 이것이 바로 영적 법칙입니다. 역순환도 작용을 해요. Bad circle도 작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the German probably first hated the Jews and abused them. But later they hated them even more because they abused them. 그러니까 처음에는 유대인이 미워서 학대했어요. 학대도 하고 학살도 하고 나중에는 그렇게 학대 학살하다 보니까 훨씬 더 미워지더라는 겁니다. 가면 갈수록 훨씬 더 미워지더라. 저번까지 앞부분은 순방향, 이거는 역방향입니다. 이게 영적인 법칙이 순방향, 역방향 양쪽으로 가면 갈수록 복리 이자처럼 불어난다는 것입니다. 잔인한 사람일수록, 아주 그냥 성질이 잔인한, 잔혹한 사람일수록 미움도 커지고 또 남을 미워하다 보니까 더 잔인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끝없이 악순환으로 우리는 치닫게 되더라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참 조심하고 위험한 것이 이 영적인 것입니다. 이게 다 영적인 것이기 때문에 더 위험해요. 이게 잔인한 사람일수록 미움도 커지고 남을 미워할수록 또 더욱더 잔인해지고 이렇게 끝없이 악순환으로 치닫게 됩니다. The more cruel you are, the greater your hatred, and the more you hate others, the more cruel you become. That way it goes into a big vicious cycle endlessly. 끝이 없이 악순환으로만 가게 된다. 그래서 선뿐만 아니라 악까지도 둘 다 복리로 불어납니다.
이자가 복리로 불어나요. 그래서 당신과 내가 날마다 내리는 아주 사소하고 작은 결정이 한없이 이래서 중요해집니다. 엄청 중요해요. 오늘의 소소한 선행으로 적의 전략적 거점을 점령해서, 여기서 말하는 적은 사탄입니다. 사탄의 전략적 거점을 점령해서 소소한 아주 작은 선행은 사탄을 이겨내고 점령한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당신은 몇 달 후면 여태 꿈꾸지 못했던 승리를 향해 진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선행을 베풀면 베풀수록 사탄이 나한테 근접할 수가 없다. 그리고 나는 사탄을 이겨내고 승리를 향해서 계속 진격만 하게 된다. 이것입니다. 그러니까 소소한 선행이라도 내가 날마다 내리는 그 아주 작은 결정인 소소한 선행이 전략적 거점인 <clears throat> 사탄을 이겨내서 몇 달 후면은 내가 한 번도 꿈꿔보지 못했던 승리를 향해서 계속 돌진하게 된다. 이것입니다. Both good and evil are compounded, so the little decisions you and I make every day become infinitely important. Occupy the enemy's strategic stronghold with today's little deeds, where in a few months you can advance toward a victory you never dreamed of. 이렇다는 것입니다. 반면에 오늘 사소해 보이는 정욕 또는 분노에 빠지면 빠질수록 능선이나 철도나 교두보를 잃어버려 결국 적이 다른 수로는 나한테 쳐들어오기가 불가능했을 공격을 나한테 개시할 수가 있다. 나한테 공격을 개시한다는 것입니다. 그냥 적이 못 들어오게 능선도 있고 철도도 있고 교두보를 다 내가 장악을 했는데 능선, 철도, 교두보를 다 잃어버립니다. 잃어버리고 거기서 적이 어떤 수도 나를 불가능했을 공격인데 나한테 개시하고 덤벼들 수가 있다. 그래서 사소해 보이는 정욕이나 분노에 빠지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러면 빠지면 빠질수록 사탄은 더욱더 세차게 나를 공격하게 됩니다. On the other hand, if you fall into lust or anger that seems trivial today, you lose a rich railroad and bridgehead where the enemy can launch an attack that would otherwise have been impossible.
오랫동안 영어를 쓰지 않으면 좀 더듬거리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 이거 외국으로 나가기 때문에 이렇게 영어도 제가 낭독하는 것인데 이해하시고 그 내용이 중요합니다. 내용을 잘 들으시고 이것이 과연 나한테 이런 것이 있었는지 또 이 내용이 맞는지 정확하게 맞는지 틀리는지 이 영적 법칙에 대한 것도 깊이 생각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입니다.